점검하고 교회의 불은 꺼져 있는지 살아있는지, 우리 가정의 불은 살아있는지 꺼져 있는지, 내 자신은 어떤지 늘 깨어서 점검하고 점검하고 점검하는 사람. 그게 삭개도 영성으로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꺼지기 전에 또 기름을 공급하도록 내가 대가를 치르는 거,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자, 따라합니다. 메노라 불 꺼지지 않게 하라. 계속 불을 밝히기 위해서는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 아멘. 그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름 부음을 위해서, 내가 영적 성장을 위해서 대가 치르는 것이 여러분이 예배고 여러분이 기도고 여러분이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에 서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내가 항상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 아멘. 계속적으로 하나님 기뻐하신 현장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